반갑습니다. 디낚TV 맛있는 낚시. 이번 시간은 귀한 만큼 끝내주는 맛, 참돔 초밥 만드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대물 참돔은 회, 구이, 매운탕 등 어떻게 만들어 먹어도 맛있지만 그중 최고는 초밥이라고 생각합니다. 돔 종류는 지느러미 끝이 날카롭습니다. 손질하기 전에 말끔히 잘라내야 손을 찔리지 않습니다. 대물 참돔은 비늘이 크고 단단합니다. 따라서 면 장갑을 낀 채로 비늘치기를 사용해 벗겨내야 합니다. 비늘을 친 후에 대가리를 잘라내면 이후 손질하기가 한결 쉽습니다. 배를 갈라 내장을 꺼내고 뼈에 붙어있는 피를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냅니다. 솔로 깨끗하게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드는 칼로 뼈와 살을 분리합니다. 껍질을 벗기고 살을 키친타월에 감싸 물기를 제거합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회를 떠 초밥을 만들어도 괜찮지만 종이타월에 감싸 하루 정도 냉장고에 숙성시키면 더욱 깊은 맛을 냅니다. 회를 떠 접시에 올려두면 초밥 만들 때 하나씩 들어서 감싸기가 편합니다. 초밥용 초대리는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3인 기준 맛소금 1술, 설탕 2술, 식초 5술을 섞으면 됩니다. 밥에 참기름 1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미리 만들어둔 회를 하나씩 들어 고추냉이를 올리고 한입 크기 밥을 동그랗게 뭉쳐 감싸줍니다. 접시에 가지런히 놓으면 완성입니다. 생강과 쪽파를 잘게 썰어 올리면 눈맛과 입맛이 한층 더해집니다. 자연산 대물참돔으로 만든 초밥은 아무나 맛보기 어려운 별미 중에 별미입니다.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입안을 가득 채워 행복한 미소를 짓게 만들어줍니다. 정성스레 장만해 식탁에 올리면 멋진 비주얼에 한번, 살살 녹는 식감에 다시 한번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